어린이 천로역정 챕터 육 십자가 언덕. 꿈에서 보니 크리스천이 구원이라는 담장을 따라 오르막길을 달려 오르고 있었어요. 그 길 끝에 십자가가 서 있었고 거기서 조금 떨어진 아래쪽에는 커다란 돌무덤이 보였습니다. 크리스천이 십자가 앞에 도착했을 때 그 무거운 짐이 스르르 풀리더니 대굴대굴 굴러가 무덤 속까지 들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크리스천은 날아갈 것처럼 기뻤어요.
그분이 슬픔을 당하셨기 때문에 내가 쉼을 얻었습니다. 그분이 죽으셨기 때문에 내가 생명을 얻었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볼수록 자꾸만 눈물이 났어요. 그때 몸에서 빛이 나는 세 사람이 다가왔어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중 한 사람이 크리스천을 아름다운 새 옷으로 갈아입혀 주었어요. 두 번째 사람이 말했어요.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세 번째 사람은 크리스천의 이마에 인 도장을 찍어 주었어요. 그리고 두루마리 하나를 쥐어주며 말했어요.
앞으로 이 두루마리를 자주 펴보십시오. 그리고 하늘나라에 도착하면 이것을 꼭 보여주셔야 합니다.
세 사람이 떠나고 크리스천은 기쁨의 노래를 불렀어요.
무거운 죄의 짐지고 슬픔에 빠져있던 나. 놀라운 이곳에서 축복이 시작되네. 내 등의 짐, 나를 묶던 죄. 모두 사라지는 놀라운 십자가. 날 위해 대신 부끄러움을 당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십자가 언덕에서 내려온 크리스천은 길에 드러누워 드르렁 쿨쿨 자고 있는 세 사람을 보았어요. 잘소가와 게으름 뻔뻔이었지요. 그들의 발에는 무거운 쇠고랑이 채워져 있었어요.
여기서 저렇게 자면 위험할 텐데. 얘들아, 일어나.
크리스천의 목소리에 세 사람이 슬쩍 눈을 떴어요. 그리고는 귀찮다는 듯 손을 내저었어요. 크리스천은 다시 한번 셋을 흔들어 깨워보았어요.
여기서 자면 우는 사자같이 돌아다니는 마귀의 먹이가 되고 말 거야. 일어나서 나와 함께 떠나자. 그러면 쇠고랑에서 벗어날 수 있을 거야.
그러자 게으름이 짜증을 내며 말했어요.
신경 쓰지 말고 내 갈 길이나 가.
안타까웠지만 어쩔 수 없이 크리스천 혼자 길을 떠났어요. 그때 담을 넘어 들어오는 두 사람을 보았어요.
저 두 분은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어째서 좁은 문이 아니라 담을 넘어 들어오셨나요? 담을 넘는 자는 도둑이라는 말씀도 있잖아요.
우리는 헛된 영광이라는 도시에서 왔고 내 이름은 거칠애야. 어떻게든 이 길로 들어오기만 하면 되지 뭘 그리 따지시오.
이건 주님의 방법이 아니란 걸 아시잖습니까?
그때 또 다른 사람이 끼어들었어요. 그는 자기를 착한 척이라고 소개했어요.
아이고, 우린 천년 넘게 이 방법으로 살았으니 걱정 말아요. 우리도 당신 못지않게 믿음의 행동을 하면서 살았다고요.
두 사람은 도리어 자기들끼리 수군거리며 크리스천을 비웃었어요. 크리스천은 기분이 좋지 않았지만 두루마리를 펼쳐 말씀을 읽으니 새로운 힘이 솟았어요. 세 사람은 고난의 언덕에 다다랐어요. 그 앞에 세 갈래 길이 있었는데 앞으로 쭉 가면 고난의 언덕이, 왼쪽에는 멸망의 길이, 오른쪽에는 위험한 길이 보였지요. 마침 목이 말랐던 크리스천은 언덕 아래 맑은 샘에서 목을 축이고 힘을 내어 언덕을 오르기 시작했어요.
생명의 길이 여기 있으니 용기를 내자. 그릇된 길은 좋아 보여도 바른 길 가는 것이 훨씬 즐겁구나.
거칠애는 편해 보이는 멸망의 길로 향했어요. 착한 척은 넓어 보이는 위험한 길을 택했어요. 하지만 착한 척은 빽빽한 숲을 만나 길을 잃었고 거칠애는 어두운 산골짜기에서 넘어져 다시는 일어나지 못했어요. 크리스천은 온 힘을 다해 가파른 언덕을 올라갔어요. 그러다 보니 작은 쉼터가 나타났어요. 크리스천은 두루마리를 꺼내 다시 말씀을 읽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어찌나 피곤했던지 금방 골아 떨어지고 말았지요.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잠언 육 장 육 절.
어디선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왔어요.
앗! 깜빡 잠이 들었구나.
정신을 차린 크리스천은 허둥지둥 일어나 길을 떠났어요. 말씀의 두루마리를 그대로 두고서 말이지요. 언덕을 오르는데 두 사람이 허겁지겁 내려오는 게 보이지 않겠어요. 그들은 의심쟁이와 겁쟁이였지요.
아니, 꼭대기가 머지않았는데 왜 다시 내려오십니까?
의심쟁이가 겁에 질린 표정으로 말했어요.
저, 저 위에 굶주린 사자 두 마리가 으르렁거리고 있어요.
겁쟁이가 크리스천의 팔을 덥석 잡아 끌었어요.
저기 가면 당신도 죽어요. 어서 우리와 같이 돌아갑시다.
이거 놓으세요. 어차피 고향에 돌아가면 멸망을 당해 죽기는 마찬가지잖아요.
두 사람은 크리스천을 두고 줄행랑을 쳤어요. 크리스천도 놀란 마음을 진정시켰어요.
사자라니. 말씀을 읽고 힘을 내자.
크리스천은 두루마리를 넣었던 주머니에 손을 넣었어요. 하지만 아무리 찾아봐도 두루마리가 보이지 않았지요. 쉼터에 두고 온 것이 퍼뜩 생각났어요.
대낮에 잠에 빠지다니. 하나님, 저의 연약함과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세요.
크리스천은 힘들게 오른 길을 다시 내려가 두루마리를 챙겨와야 했답니다.
휴, 찾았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잃어버렸던 두루마리를 다시 찾은 크리스천은 정말이지 무척 기뻤어요. 두루마리는 크리스천이 가는 길에 힘을 주는 말씀이고 하늘나라에 들어갈 때 보여주어야 할 증명서이기 때문이죠.